이십일 년 사월 십삼 일 오늘 상승한 종목들 재료와 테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수, 시장 지수 분위기 같은 경우 일단 굉장히 좋습니다. 코스닥도 어, 천을 돌파, 전고점인 천을, 천 근처를 이 천칠까지 찍었다가 빠졌었는데 이 전고점을 돌파해주면서 유지해주고 끝나는 모습이 나왔고, 코스피 역시 지금 박스 상단을 보러 가는 흐름이에요. 좀 최근에 양봉이 막 나와도 막 엄청 강한 양봉까지는 안 나왔었는데 이렇게 최근에 이렇게 밀려도 잘 안 빠지는 모습이 나오더니 오늘 좀 꽤 튼튼하게 상승이 나왔어요. 물론 이 현재 박스 상단이기 때문에 다시 어, 상단에서 부딪히고 떨어지면서 하단을 보러 갈지 아니면 여기를 돌파해줄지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너무 예단해서 매매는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움직였던 테마들을 살펴보면 좀 예, 한때는 핫했지만 좀 최근에 소외되었던 테마들도 많이 움직였고, 또 이제 컨텐츠 관련한 테마들이 좀 강했던 것 같습니다. 어, 먼저 웹툰 테마, 최근에 대원미디어가 엄청 강했었는데 어, 대원미디어를 시작으로 해서 이제 다른 웹툰 관련한 종목들이 다 같이 상승이 나오는 모습이에요. 이 우선 플리토, 플리토가 이제 카카오엔터 모든 언어로 웹툰 플랫폼 구축 소식 등의 시장에서 부각되며 이런 사-, 웹툰이, 웹툰 관련한 종목들이 테마를 이루며 상승을 시작시켰는데, 플리토가 그, 그 중에서 좀 강하게 상승이 나왔고 상한가를, 상한가를 갔고, 디엔씨 미디어 같은 경우 이제 카카오엔터 미국 웹툰 업체 인수에 따른 수혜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상승이 나왔습니다. 키다리 스튜디오나 미스터블루 역시 어, 관련한 웹툰 관련 테마로 움직이는 모습이었고, 코로나 관련주들이 한때 뜨거웠지만 쫙 빠졌죠. 거의 쪽 빠진 종목들이 많죠. 어, 아무래도 최근에 다시 좀 확진자가 좀 줄어드는 모습이었다가 다시 확진자가 늘면서 코로나 관련주들이 조금 주목을 받는 모습인데, 아무래도 이 코로나 관련주에 좀 물려 있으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만일 좀 상승이 코로나 관련주들이 크게 나온다면 물려 있으신 분들이 좀 잘, 물려 있으신 분들은 어떻게 잘 탈출을 하거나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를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코로, 이제 보건복지부가 국내 코로나십구 백신 개발업체 지원 소식 등의 코로나십구 테마 상승했는데, 또 최근에 확진자도 늘고 이러면서 상승이 나오는 것 같고, 일단 그 관련해서 진원생명과학 그리고 나노엔텍, 이제 나노엔텍 같은 경우 항원 진단키트 유럽 수출 호조 소식 및 국내 허가 기대감과 함께 상승이 나왔고, 이걸 이제 스푸트니크, 스푸트니크 V 관련주들, 이트론, 이아이디, 이화전기, 바이넥스, 이수앱지스, 얘들이 이제 인도가 어, 스푸트니크 V를 긴급 사용한다는 그런 승인 소식 속에 테마를 이루며 상승했고요. 유유제약과 우선주들, 그리고 이제 오세훈 시장이 자가진단 키트 도입 촉, 촉 도입을 촉구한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진단, 신속 항원 진단키트 개발사 에스디 바이오센서 수율 유통 담당 사실의 지속, 사실 지속이 부각되면서 유해제약이 상승이 나왔고, 엔투텍과 에이비 프로바이오, 얘도 이제 모더나 관련주인데 이제 식약, 식약처에서 모더나 백신 품목허가 심사 시작을 소, 심사를 시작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상승이 나왔고, 한국파마 지난달 제넨셀 대상포진 치료제 임상 시험약 지원했다는 기사도 있었고, 한국파마 같은 경우 또 이제 얘도 코로나 백신과 치료제인가 예전에 한때 그 관련해서 몇 연상 가면서 되게 뜨거웠던 종목인데, 어, 아무래도 오늘 좀 코로나 관련주들 움직이면서 같이 움직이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뭐 기사에는 이런 내용이 있는데 어, 그렇고요. 이제 셀리드도 관련 테마, 그리고 월비스가 이제 백신은 아니고 이제 코로나십구 사 차 대유행, 대유행 우려 속에서 온라인 교육 테마, 그리고 이제 유바이오로직스, 세우메디칼은 주사기죠. 그렇게 상승이 나오는 모습이었고, 이차전지, 이차전지가 흐름이 되게 좋아요. 우선 지금 여기 써져 있는 건 S, 세방전지밖에 없지만 이제 다른 뭐 삼성 에스디아이라던가 어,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엘지화학 이런 대형 백신주, 대형 배터리 관련주들도 좀 크게 상승이 나오는 모습이고, 이제 엘지 에스케이가 배터리 문제 합의 모멘텀이 지속되고 미국 리비안의 삼성 에스디아이 배터리 사용 소식, 이런 호재들이 겹치면서 어, 이차전지 섹터들의 돈이 조금 몰리는 것 같습니다. 이차전지도 어, 막 어떻게 보면 되게 띄어졌던 테마 중 하나인데 좀 얘네들도 올랐다가 쫙 빠지는 모습이 많잖아요. 그래서 물려 계신 분들도 많을 텐데 이렇게, 이렇게 지금 상승 나올 때, 어, 좀 물려 계신 분들은 잘 탈출하거나 아니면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정치 테마주 김경수 테마가 움직였는데 좀 최근에 한국컴퓨터 예, 조금씩 움직이던데 특별한 기사는 없었고요. 뭐 김경수도 김경수 관련해서 뭐 특별한 그걸 글을 못 봤는데, 아무튼 이제 정세균 관련주로 대동전자, 대동전자가 좀 최근에 강하, 강했고, 그 외 개별 호재에 있는 종목으로 위즈코프, 어, 주유소 휘발유 가격 상승에 따른 수익 개선 부각의 상한가, 에스지, 에스지는 이제 지난 칠 일 현대건설과 십구억 규모 충남 서산 현대자동차 직선 주행도로 포장 공사 및 서부 간선 지하도로 보장공사, 포장공사 수주 계약 체결되었다. 이런 기사 나오면서 좀 상승이 나오는 모습이고, 브리지텍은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의 뉘앙스 커뮤니케이션 인수 소식 속에 뉘앙스 커뮤니케이션과 파트너 관계가 부각되면서 상승이 나왔고, 고영 일 분기 호실적 및 액면 분할하면서 상승이 나온 모습입니다. 비디아이가 이제 신라젠 우선 협상 대상자 선정을 위하, 위한 피티 진행 소식이 나오면서 상승이 나왔고, 서플러스 글로벌 반도체 중고장비 업황 호조에 따른 실적 개선 기대감, 한컴위드 모바일 콘텐츠 테마 상승 속 글로벌 디지털 자산기업 아로나, 아로하나 테크의 투자 소식에 급등.
데브시스터즈가 이제 구글 플레이 매출 순위 이 위로 기록하면서 이 위가 이 위로, 이 위로 기록하면서 상승이 나온 모습이고, 어, 그 외 약간 재료가 불명확하거나 모호한 종목들로 대모, 오리콤, 애니플러스 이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어, 대모 같은 경우 이제 굴삭기 관련 업체인데, 뭐 건축 최근에 이제 오세훈 씨 되면서 이제 건축 관련 테마가 좀 뜨고 있었는데 이거랑 굴삭기랑 엮여서 상승이 나오는 걸 수도 있고요. 오리콤 같은 경우 네이버 종토방 가면 여러 정치인 테마 이야기가 나오는데 최근에 좀 재료가 약간 모호하거나 잘 모르, 그냥 이유 없이 상승이 나오면 그냥 종토방에서 일단 정치인 얘기부터 합니다. 뭐 윤석열이네, 이재명이네, 뭐 오세훈이네 이런 얘기가 막 나오다 보니까 조금 어떤 테마인지 좀 정확히 모르기도 해서 우선 여기다 넣어놨고요. 애니플러스도 최근에 이런 상승이 나오는데 특별한 기사는 없거든요. 이런 컨텐츠 관련해서 그냥 엮어서 상승이 나오는 건지 아무튼 이렇게 애니플러스도 최근에 조금 상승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혹시 제가 잘못 알고 있는게 있거나 틀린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